지난 유월, 구월 모의고사 대비 이비에스 선별 단어 영상을 올렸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 마지막으로 한 달 정도 남은 수능을 위한 선별 단어도 준비했어. 구독과 상관없이 모두에게 무료로 배포하는 거고 다운로드 관련 내용은 영상 마지막에 나올 거야. 올해 유월 모의고사 일 등급 비율은 십구 점 일 퍼센트, 구월 모의고사 일 등급 비율은 사 점 오 퍼센트야. 비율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수능은 구월 모의고사 난이도와 비슷하게 나올 거야. 그래서 구월 모의고사 기준으로 현장에서 무조건 도움되는 세 가지 주제로 추렸어. 첫 번째, 부정적인 뉘앙스. 두 번째, 인과. 세 번째, 부등호. 첫 번째, 부정적인 뉘앙스. 수능 영어에서 부정적인 뉘앙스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. 평가원 순서 삽입은 일관성과 통일성을 물어보는 유형인데 그 시작은 내용적 단서, 화제와 뉘앙스를 찾는 것부터야. 이천이십육 학년도 구월 고삼 모의고사 삼십칠 번. 일단 A 문단 첫 번째 문장을 보면 The complicated notations, 복잡한 필기들, 이 단어를 통해 부정적인 뉘앙스인 것처럼 보이지만 are obvious signs, 명확한 단서이다. 이걸 통해 긍정적인 뉘앙스인 걸 찾을 수 있어. 그리고 C 문단 마지막 문장을 보면 difficult to recognize, 인지하기 어렵다. 이 단어를 통해 부정적인 뉘앙스를 찾을 수 있어. 이 문제의 해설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가장 헷갈렸을 부분이 A 다음에 C인지 C 다음에 A인지 이거였는데 그게 뉘앙스로 해결됐어. C 다음에 A는 결국 뉘앙스의 차이 때문에 소거되고 A 다음에 C가 가장 적절한 연결이 되는 거야. 이처럼 순서 삽입은 문장 전체를 연결하는 게 아니라 명시적 단서, 그리고 내용적 단서 화제 뉘앙스만 잘 찾으면 돼. 부정적인 뉘앙스가 기출에 어떻게 사용됐는지 이전 영상들을 보고 참고하면 돼. 두 번째, 인과. 수능 영어에서 인과는 지문의 방대한 정보의 우선순위를 잡아주는 역할을 해. 그리고 구월 모의고사 기준으로 가장 많이 나온 주제이기도 해서 반드시 알아야 돼. 이천이십육 학년도 구월 고삼 모의고사 이십일 번. 첫 번째 문장부터 네 번째 문장까지 옥타브가 중심화제라고 정의해주고 중후반부까지 계속해서 옥타브에 대한 방대한 정보들이 나와. 그리고 여기 leads to, 뭐뭐로 이어진다. 인과를 사용해서 방대한 정보 속 해당 문장이 우선순위가 가장 높다고 잡아주고 있어. This phenomenon, 이 현상은 음의 높낮이를 지각하는 데 있어 the notion of circularity, 순환하고 있다는 생각으로 이어진다. 그래서 정답 선택지를 보면 reached a note named the same, 이름은 같지만 but with a different pitch, 음의 높이가 다른 음에 도착했다. 우리가 잡은 인과 문장과 정확히 일치해. 특히 설명문은 결국 글이 인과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인과를 찾아내는 게 핵심이야. 인과가 기출에 어떻게 사용됐는지 이전 영상들을 보고 참고하면 돼. 세 번째, 부등호. 수능 영어에서 부등호는 작게는 한 문장 안에서도 어떤 정보가 더 중요한지 잡아주는 역할을 해. 이천이십육 학년도 구월 모의고사 삼십사 번. Which is usually resolved by drawing a lot. 그것은 대개 여러 차례 추첨을 해보면 해결된다. 해결 방안에 관한 표현인 is resolved by를 사용하고 있어. 문제점과 해결 방안이 나온다는 건 해결 방안을 강조하기 위함인데 이 지문에서는 is resolved by를 기준으로 문제점에 해당되는 앞쪽 내용이 아닌 해결 방안에 해당되는 뒤쪽 내용의 부등호가 이렇게 잡히면서 drawing a lot을 강조하는 거야. 실제로 이 지문은 익명성과 중립성을 위해 추첨을 하는데 동점이 나오면 여러 차례 추첨하면서 해결하자는 내용이야. Indeed를 통해 추가되는 내용 속에서 drawing a lot은 그중 가장 중요한 내용이야. 부등호를 통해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내용을 현장에서 빠르게 날릴 수 있어. 부등호가 기출에 어떻게 사용됐는지 이전 영상들을 보고 참고하면 돼. 아무래도 수능이다 보니 위에서 제시한 세 가지 주제 말고도 거리감을 통한 관련성, 변화, 이동, 대체, 그리고 접속사 대용어구에 관한 어휘도 많이 나와서 선별해서 추가로 넣어놨어. 이 자료 꼭 챙겨서 수능날 점심 먹으면서 한 번씩 보고 들어가면 반드시 도움될 거야. 수능을 위해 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지금까지 해온 노력들은 절대 배신하지 않을 거야. 거의 다 왔으니까 끝까지 화이팅 하자.